책 읽는 재미 너도 아직 잘 몰라? 인생의 깊이 더해줄 책 열 권 알려줄게. 바로 간다. 첫 번째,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. 삶이 뭔지 힘들 때 이 책 읽어봐. 진짜 방대한 서사 속에서 깨닫는 게 많을 거야. 다음 파울로 코엘료, 연금술사. 꿈이랑 자아를 찾는 얘기야. 늦었다고 생각할 때 딱 읽으면 좋다니까. 다음 할 에럴드, 미라클 모닝. 아침 루틴이 하루를 바꾼다? 이거 보면 하루가 완전 달라져. 네 번째 미치 앨봄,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. 삶에서 중요한 게 뭔지 깨닫게 해주는 대화록이야. 눈물주의. 다섯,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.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고대 철학자 얘기야. 읽고 나면 마음이 좀 잔잔해져. 다음 빌 브라이슨, 거의 모든 것의 역사. 우주랑 인류 역사를 재밌게 알려줘. 읽다 보면 지적 허세 뿜뿜. 일곱, 헤르만 헤세 데미안. 자아 찾는 성장 이야기인데 솔직히 읽으면 나도 좀 똑똑해지는 느낌? 여덟 번째는 스콧 펙, 아직도 가야 할 길. 삶의 고통이랑 사랑에 대해 얘기하는데 진짜 마음을 울리는 책이야. 다음 김영하, 여행의 이유. 떠나고 싶을 때 읽어봐. 여행이 주는 위로와 자유를 잘 담아냈어. 마지막으론 법륜스님, 스님의 주례사. 행복하게 사는 방법, 관계의 지혜를 담은 책. 진짜 도움 많이 될 거야. 이 중에서 너는 어떤 책이 제일 궁금해? 댓글로 알려줘. 다음에도 꿀잼 리스트로 돌아올게. 잠깐 구독, 좋아요 눌렀니? 아이 왜 그래 함 눌러도 열심히, 아니 잘할게.